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84호 제 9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전동보조기기 배상책임보험 노인 국가보훈대상자 포함. 성남시는 장애인에게만 적용하던 전동보조기기 배상책임보험 지원 대상에 65세 이상 노인과 국가보훈대상자를 새로 포함했다고 19일 밝혔다. 이에 따라 성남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등록 장애인과 65세 이상 노인, 보훈 대상자는 별도 절차 없이 자동으로 보험에 가입돼 전동 휠체어나 전동 스쿠터를 운행하다 교통사고를 내면 최대 2천만 원 배상금을 보장받는다. 이를 위해 시는 앞서 전동보조기기 보험 가입 지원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고 한화손해보험과 전동보조기기 배상책임보험 지원에 관한 계약을 체결했다. 보험 가입 기간은 이달 1일부터 내년 5월 31일까지 1년간이다. 보험금은 전동보조기기 운행 중 보행자나 차량 등 제3자에게 대인 대물 피해를 준 경우에 배상 책임분으로 지급된다. 보장 금액은 사고당 2천만 원 한도, 자기부담금 3만 원이다. 청구 횟수에 제한 없이 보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단, 피보험자 본인의 피해에 대한 보상은 제외한다. 청구 기간은 사고일로부터 3년 이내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전동보조기기를 이용하는 어르신과 국가보훈 대상자분들께서 보다 안심하고 이동하실 수 있도록 배상책임보험 대상을 확대했다며 앞으로도 교통약자의 안전과 권익 보호를 위한 촘촘한 복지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성남시는 2023년도에 처음 장애인 전동보조기기 배상책임보험 지원 사업을 시행해 최근 3년간 21명이 3,153만 원, 21건의 보험금을 보상받았다. 성남시 취약계층 대상 냉난방 에너지 바우처 신청받아. 성남시는 연말까지 취약계층 대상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받는다고 20일 밝혔다. 에너지 바우처는 냉난방에 필요한 전기, 도시가스, 등유, 연탄, 액화석유가스, LPG 등의 에너지를 살 수 있게 이용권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이면서 본인 또는 가구원이 65세 이상 노인, 7세 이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한부모가족, 소년소녀가정인 경우다. 가구원 수에 따라 1인 가구 29만 5,200원, 2인 가구 40만 7,500원, 3인 가구 53만 2,700원, 4인 가구 이상 70만 1,300원을 지원한다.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요금고지서에서 요금을 자동 차감받거나 국민행복카드를 통해 원하는 에너지원을 자유롭게 결제하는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면 된다. 지난해 에너지 바우처를 받은 성남시민은 1만 6,216가구, 지원액은 62억 원이다. 수원특례시의회 사정희 의원 수원시 중증장애인 생산품 중 제품의 구매 확대와 수원시 관내 생산업체 우선구매 촉구. 수원특례시의회 사정희 의원, 더불어민주당, 매탄 1234동, 은 6월 24일 열린 제393회 정례회 제2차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수원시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정책의 구조적 문제를 지적하고 생산제품 구매 확대를 위한 실질적인 제도 개선을 촉구했다. 사 의원은 중증장애인의 자립을 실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일자리 제공이라며 현재 수원시에는 총 17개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이 운영 중이며 이들 근로자 중 80% 이상이 발달장애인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수원시의 올해 5월 기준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은 4.2%로 법정 기준 1.1%을 초과 달성했으나 세부 내역을 들여다보면 마냥 칭찬할 수만은 없다고 지적했다.
사 의원은 2024년 기준 수원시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총 구매액은 약 85억 4천만 원이며 이 중 92%인 약 78억 8천만 원이 청소용역에 집중돼 있고 생산제품 구매는 6억 6천만 원으로 전체의 8%에 불과하다며 수치상 실적은 높지만 실제 중증장애인이 직접 생산에 참여하는 생산제품의 구매 비중은 여전히 낮다고 문제를 제기했다. 또한 제품 생산기관에서 근무하는 240여 명의 평균 월급이 39만 원 수준에 불과하고 인건비도 불안정한 현실을 언급하며 이는 장애인의 생계와 직결된 절박한 문제라고 강조했다. 사 의원은 이제는 구매율 달성에만 집중하는 정책에서 벗어나 생산제품 구매 확대와 구조 개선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할 시점이라며 수원시가 사회적 책임에 입각한 구매 정책을 선도적으로 실천할 때라고 말했다. 이어 사 의원은 실효성 있는 정책 전환을 위한 개선책으로 중증장애인 생산품 중 생산제품 구매 비중을 대폭 확대와 관내 생산시설의 제품의 우선 구매 방안 마련을 제안했다. 끝으로 사 의원은 장애인의 자립은 복지의 종착점이 아니라 시작점이라며 지역사회 전체의 책임 있는 변화는 발달장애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하며 수원시의 적극적인 관심과 실질적 동참을 당부했다. 수원특례시의회 이재식 의장, 장애인 인권 향상 및 복지 증진 공로 인정. 감사패 수상. 수원특례시의회 이재식 의장은 지난 18일 수원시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제30회 경기도 장애인 축제 한마당에서 장애인 인권 향상 및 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로부터 감사패를 수상했다. 이재식 의장은 감사패를 수상하며 장애인의 권익 향상과 복지 확대는 우리 사회가 반드시 함께 실현해야 할 가치라며 수원시의회는 앞으로도 누구나 차별 없이 존중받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경기도 장애인 축제 한마당은 장애인의 날 주간을 맞아 매년 개최되는 대표적인 장애인 문화체육축제로 올해로 30회를 맞았다. 을지대 한마음봉사단 성남시 장애인 복합사업장 구실스토어 협약 체결. 을지대학교 총장 홍성희 한마음봉사단이 성남시 장애인 복합사업장 구실스토어와 협약을 체결하고 지역사회 발전 및 사회공헌에 나선다. 19일 오전 11시 을지대 성남캠퍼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한승진 한마음봉사단장, 레저산업전공, 과 홍재근 구설스토어 원장을 비롯한 양 기관 관계자 등 10여 명이 참석했다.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지역사회 공헌을 위한 ESG 캠페인 교류 및 참여, 지역사회 재능 나눔 봉사를 위한 상호 협력, 지역사회 발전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인적 물적 자원 상호 지원 등에 관해 협력하기로 했다. 구실스토어는 재사용 가능한 물품 기부를 통한 판매로 환경을 지키고 판매 수익으로 장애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사회적 기업이다. 한승진 한마음봉사단장, 레저산업전공, 은 이번 협약은 지역사회 환경 발전이라는 공동 목표를 향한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될 것이라며 ESG 캠페인을 비롯해 자원순환 체계 구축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 성남시 교육지원청 학교시설 개방 활성화 협약 147개교 참여. 성남시와 경기도 성남교육지원청은 6월 23일 학교시설 개방 활성화에 관한 업무 협약을 했다. 이날 오후 3시 30분 시청 4층 제1회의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신상진 성남시장과 한양수 경기도 성남교육지원청 교육장, 초, 중, 고등학교 교장 대표 등이 참석했다. 이번 협약은 지역 주민 가까이에 있는 학교 체육관, 운동장 등의 시설을 생활체육, 문화활동 동호회 등에 개방해 지역사회의 상생을 도모하려고 추진됐다.
협약에 따라 지역 내 147개교, 총 155개교의 94.8%, 초중고등학교는 학생 안전과 교육활동, 재산 관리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학교 시설을 시민에게 개방한다. 시설을 이용하고자 하는 지역 주민은 학교장의 이용 승인을 사전에 신청해야 하며 개방시설의 범위와 시간 등 세부 사항은 사용자와 학교가 협의해 정한다. 성남시는 시설을 개방하는 학교에 해당 시설 공공요금, 청소 등 운영 경비를 지원한다. 운영 경비에 관한 세부 내용은 추후 실무협의회를 통해 정하기로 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공공자원을 성남 시민의 삶에 더 가깝고 풍성하게 연결할 수 있게 됐다면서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호하면서 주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